네, 안녕하세요. 화천신명 컨설팅의 아이연입니다. 오늘 여기는 계룡산 임금봉 굿당으로 나와 있어요. 오늘 구독자 어느 친구하고 연이 돼서 좀 답답한 것 좀 풀어보고, 또 이 친구가 가리굿 신굿을 하긴 했는데 주력이 너무 안 맞아서 오늘 아연하고 한번 신문을 한번 열어보고 또 오시는 몸주신 판단도 한번 해보고 이래서 이 친구하고 오늘 좀 할머니 할아버지를 한번 잘 받아보려고 계룡산 임금봉 굿당에 왔습니다. 신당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신당을 어떻게 할까요? 할아버지 그냥 천상으로 올라가시겠어요? 네? 신당을 치워드릴까요? 할아버지 천상으로 올라가시겠어요? 아니면 제자하고 문을 열어주시겠어요? 어떻게 하셨으면 좋겠을까요? 예? 이쪽 쳐다보고 한번 얘기를 한번 진지하게 한번 이쪽 쳐다보고, 나를 찍어. 이쪽 쳐다보고 나를 쳐다봐봐. 아니면 오방기를 뽑아보고, 오방기 아무튼 방울 부채 들고 있으면 들고 오방기를 들고 있으면 들고 한번 얘기를 한번 그냥 생각나는 대로 아까 오시긴 오셨으니까 느낌대로 그냥 팍팍 얘기를 해. 맞든 안 맞든.
네 느낌을 얘기해. 느낌을, 생각을.
걷어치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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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으면은 그럼 할아버지 그냥 몸주로만 왔다 갔다 해드릴까요? 몸주로 안내길을? 그러면 아니면 천상에 올라가서 기다리시겠어요? 자손 필 때까지? 자손 금전문이 좀 필 때까지? 그것도 아니세요? 그러면 신당을 이사해드릴까요? 이사하고 싶으세요? 이사 때문에?
너무 답답해요.
답답하셔서.
너무 답답해서.
답답하셔서. 그럼 답답하신 거하고 신당 걷는 거하고는 틀리잖아요.
찾아가는 길이 너무 가엾어서
가였으니까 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좀 도와주셔요.
보지를 못하겠어. 내가 보기가 너무 힘이 들고.
할아버지 기다리시는 것도 힘들으세요?
가엾고.
자손 가여우니까 할아버지들이 좀 조화를 좀 내려주시지.
내 이놈을 어찌 어찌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그러면 지금 마냥 그냥 할아버지 계실 거예요? 가게에서? 그냥 이대로 그냥 가실 거예요? 자손대로 그냥 들고 다니면서?
갈 수 없지!
그럼 어떻게 해드릴까요?
내 못 간다! 갈 수가 없다!
그러면 자손한테 어떻게 하시자고 말씀을 하세요. 자손 보고 일러주셔요. 이번 나들이에. 자손아 나를 좀 어떻게 해줘라 한번 해보셔요. 어떻게 하시면 좋겠는가?
그렇게 지켜주고 지켜줬는데 이 녀석은 왜 그걸 모르는가?
아, 자손이 잘 할아버지 심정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일러는 줬는데. 그러면 자손이 그러니까 자손이 잘 모르니까 할아버지가 다시 한번 이번 기회에 나들이 한번 자손한테 다시 한번 일러주시지. 아가아가 동자아가 싹싹 하시던 동자아기 연금하시던 동자아기 엄마 품에서 놀던 동자 엄마 품에서 놀던 선녀 꽃속에서도 놀던 선녀 입속에서도 놀던 선녀 말 잘하시던 동자 잘 치시던 선녀 아기 하기 전에 동자 전에 선녀아기 차례차례 연찬이 착한 강림 하시어서 어린 제자 공주로다 직성으로 합의 합심 타도를 들제 영금하게도 일러시 영찬하게도 일러셔서 어린 제자 황씨 오는 길에 길을 열고 가는 길에 문을 열어 영금하게도 밝히시고 싹싹하게도 밝혀다 오늘 정성탁을 하세. 어디 갈까? 왜? 엄마 불쌍하잖아. 저 멀리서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엄마 불쌍하니까 좀 일러줘봐. 어떻게 갈까 우리 애기들이.
우리 엄마 가요.
가엾지. 너가 엄마 불쌍한 거 뭐 이루 말도 못하지.
세상에 법 없어도 사는 사람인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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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 이렇게 우리 엄마 힘들게 하지? 에이, 진짜 속상해 죽겠어.
그래.
에이씨,
그래, 엄마가 착하니까 선생님이 지금 해주잖아.
사람들이 우리 엄마 너무너무 힘들게 해.
사람들이.
에이, 다 못했어. 다 버리고 때려주고 싶어.
그러다 보면 또 엄마도 사러 갈 날이 있지. 엄마라고 맨날 뭐 힘들게만 하겠어?
나도 모르고. 아우, 진짜 답답해 죽겠어요.
애기들도 안 찾아주고.
나도 몰라. 내가 누군지도 우리 엄마도 몰라.
아, 그럼 애기 누구야? 어디 천신줄로 왔어? 별상줄로 왔어? 어디 줄로 온 거야 그러면? 산신줄로 온 거야? 천신줄로 온 거야?
하늘에서 왔어.
어?
하늘에서 왔어.
하늘에서 왔어. 천상에서 왔어.
하늘에서 왔는데. 나 선생님 믿고 말해도 돼요?
그럼 그럼 그럼
진짜야?
그럼.
우리 엄마 도당문도 열어야 되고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다시 만나야 되고요.
그래, 다시 해야지. 도당문 열으면 다시 받아야지.
다시 만나야 되고요.
응.
그 다음에 눈앞에 가리는 것도 치워야 돼요.
아이고, 눈앞에 가리는 거 치우는 거는 몇 날 며칠 걸린다.
그거 치워야 돼요.
응. 땡겨서 바짝 찍어.
군웅 풀려면은 몇 날 며칠 해야 돼? 군웅 풀려면?
우리 엄마는 그거 알아요. 일본 전에부터 알았어요.
어. 근데 그게 힘들구나.
근데 돈 없대요. 우리 엄마는 돈도 없고 할 줄도 모르고 아무것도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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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것도 못해서 맨날 울어.
울어.
맨날 울어.
그러게 보니까 많이 울더라.
답답해 속이.
음, 음, 음.
우리 엄마가 자꾸 죽을라 그래.
죽을라고 그래?
우리 엄마가 자꾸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데리고 갈라 그래.
아유, 죽으면 어떡해. 살아야지. 죽으면 어떡해. 할아버지한테 갈라고 그래?
그래서
손대자 황금자손 내자손아 오냐 오냐 금일날에 황씨역으로 대한여 헤레비가 들어를 오냐자손 찾아 들어를 서고 인연 잡아 들어를 설때 오냐 오냐 어린 자손 내 자손아 내가 오면 온 줄 알아를 놓고 내가 헤레비가 가면 간 줄 알아를 놓으니 어찌 이리 미련하고 어찌 이리 답답 어찌 이리 한심하랴. 헤레비가 어느 때는 자손 몸주 직성으로 왕래길을 열어를 헤레비가 어린 자손 옥길로다 왕래길을 열어를 헤레비를 몰라를 놓고 헤레비를 둘러를 놓으니 아니 서글프기 짝이 없고 서운하기 짝이 한심하기 짝이 없는 오늘 정성 아니든가 금일 정성 아니든가 오냐 오냐 어린 자손 황금자손 자손아 황금자손 내 자손아 금일날에 헤이헤이비가 어찌하니 오늘 정성 무심하다 하겠는가 허사라고 하겠는가 오냐 오냐 내 자손 금자손 아니든가 금자손 아니든가 오늘 정성이 정성 황신역으로 대한다고 이 헬미가 일평생을 빌어를 놓고 한평생을 빌어를 놓고 하루생전 이 엘미가 빌어를 황신역으로 대한다고.
이 헬미가 눈만 뜨면 피로를 놓고 발만 세면 피로를 놓고 오냐 이 헬미가 칠성단을 마련을 하고 칠성줄로 피로를 갖던 이 헬미가 아니든가 황신역으로 대한 우리는 가정 우리는 가문 가정 안정 피로를 놓고 안정 피로를 놓고 자손 장성 피로를 놓고 우리는 가정 우리는 자손 짧은 명을 이어달라 피로를 놓고 이구월심 피로를 헬미가 아니든가. 오냐 오냐 내 자손아 어느 인간 어느 선생 어느 누가 이 헬미를 아로를 주고 이 헬미를 자조를 주고 이 헬미를 불러를 준단 말이 헛지리도 답답하고 헛지리도 갑갑하고 헛지리도 한심이란 말이 오늘 정상 정성 오냐오냐 이 헬미가 정성의 이 발언에 오는 길에 문을 열고 가는 길에 문을 열고 자손 자손 밝혀를 가고 자손 도화를 가지. 오냐 오냐 자손아 오냐 헤레비가 전신의 도법 바다를 들고 오냐 어린 제자 우쫄로 다 들어를 설제 칠대에서 오시던 헤레비가 아니든가 팔대 할아버지 손길 바다를 들고 팔대에서 글문 말문으로 들어를 서고 칠대에서 칠이도법 약의 야법 파도를 들고 헤레비가 팔대 할아버지 손길 마주 잡고 합의 받아 내 이렇게 들어를 설제 오냐 오늘날로 헤레비가 이렇게도 오는 길에 가는 길에 어린 자손 어린 제자 길문 영검하게 바른 공판 나려주고 맑은 공판 나려를 줄 것이니 오냐 오냐 헤레비가 가면 어디를 가고 헤레비가 가면 어디를 가겠는가.
맞습니다.
자손 자손 몸주 따라 왕래길을 여러를 들고 자손 자손 몸주로다 왕래길을 여러를 가지. 오냐 오냐 헤레비가 황신역에 대한 가정으로 7대에서 들어를 서고 8대에서 들어를 서서 어린 자손 어린 제자 몸주 신령 아니든가 주장 신령 아니든가 명찰하게 일러가. 이게 누구시냐?
헬미가 아니든가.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자네가 좋아하는 헬미가 아니든가. 자네가 신당에서 헬미 찾아가며 살려달라 도와달라 빌어를 가는 이 헬미가 아니든가. 그 정성에 그 발언에 헬미가 가면 어디를 가겠는가. 자네 몸주 따라 황래길을 여러를 가고 자네 직성 따라 황래길을 여러를 가고 자네가 애걸복걸 눈물 지면 헬미는 넉장이 무너지고 헬미는 피눈물로 어린 자손, 헬미가 어린 자손 지켜가려고 헬미가 얼마나 노심초사 애걸복걸 하겠는가. 내 자손 나쁜 마음 먹을까봐 헬미가 이리저리 내 자손 둘러보고 내 자손 마음 안정시켜가자 헬미가 얼마나 노심초사하겠는가.
몰랐습니다.
오냐 오냐, 헬미가 어디를 가겠는가.
죄송합니다.
헬미가 어디를 안 가고 오냐, 자손 자손 봄주 따라 직성 따라 헬미가 왔다 갔다 황래 길을 여러를 가지. 오냐, 여지까지 살았던 게 누구 덕이 아니고 그래도 헬미가 내 자손 살려가려고 헬미가 노심초사 애걸복걸 자손 따라다녔던 헬미가 아니든가. 봄주불사 직성불사 친가불사 아니든가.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이 사람아, 헬미를 이렇게 놓쳐놓고 어쩌겠단 말이 되냐. 오냐, 헬미가 이정성이 발언에 헬미 어디 안 가? 자손 따라다니지 헬미가 어디를 가겠는가. 헬미가 이렇게 항상 자네 지켜보고 자네 따라다니는 거 알고 헬미가 자손 죽이겠는가. 내 자손 살리러 오고 내 자손 도와주러 왔지 헬미가 자손 죽이러 왔겠는가.
죄송합니다.
그러니 헬미 제자리 갖다 놔라.
몰라서 몰라서 죄송합니다.
헬미 제자리 갖다 놓고 너 죽을 때까지 헬미가 따라로 다니고 너 죽이고 살리는 것도 헬미지. 어느 인간 어느 선생이 너를 살려가고 너를 도와줄 가겠는가 이 사람아. 내 자손 죽이고 살리는 거는 헬미가 알아서 할 것이니 오늘부로 금일부로 정신 바짝 차려서 마음 흔들리지 말고 중심 잘 잡고 헬미랑 헬미도 부지런히 빌어서 자손 살려러 가고 도와주러 갈 것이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마음 중심 잃지 말고 헬미랑 손잡고 죽을 때까지 헬미랑 손잡고 가자.
오냐 해레비가 금일날에 내 이렇게 들어설 때 그래도 내 자손 죽을까 봐서 굶어 죽을까 봐서 그래도 동서남북 길문 열어가던 해레비가 아니든가. 오냐 해레비가 이렇게 어린 제자 몸제도 대감이고 직선에도 대감이고 어린 제자 영업대감에 상업대감에 창설대감 아니든가. 해레비가 금일날에 그래도 내 자손 어쨌든 죽이지는 않고 할머니 할아버지랑 아까 그 할머니랑 이 대감 할아버지랑 합세해서 그래도 내 자손 죽을까 봐서 그래도 여기까지 살려놓은 게 할아버지란 말이지. 이 할아버지는 그렇게 딱 찝히질 않는데 3대에서 오시지 않나 싶어. 3대에 누가 아까 참 그 공수에 뭐라 했냐면 한번 그거 한번 어르신 계시면 그거 한번 찾아봐봐. 이역만리? 그러니까 외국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장사하던 그런 할아버지 계신가 물어봐봐. 너네 친가에서. 모르겠어. 저 우리 때가 됐든 아직은 아까 대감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살아생전에 이역만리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무역을 했던 할아버지야. 어? 그런 할아버지가 대감줄로 좀 모신단 말이야. 내가 지금 영어로는 3대 할아버지가 찍히는데
외가 아니에요?
외가가 있어?
친가예요?
모르겠어. 하여튼 대감 쪽이라고 하니까.
모르겠어요.
이 할아버지가 그러면 집에 두고 어른들한테 물어봐봐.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 조상 돌아가신 어르신들 중에서 외국으로 무역, 지금을 말하면 무역, 외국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장사하던 할아버지 계신가 물어봐봐. 그 할아버지가 지금 대감쪽으로 들어오신 거야. 태주 얘기.
네.
그 다음에 동자 얘기, 선 얘기가 오는데, 동자 얘기, 선 얘기가 오는데 별상줄로 종종 안 가려워.
가려워요.
별상줄 얘기가 애기들이 동자 손녀가 별상줄로 오고 태주 얘기가 우선 와. 그래서 태주 얘기가 명도 얘기 역할까지 같이 하는 것 같아. 휘파람 확 하고 부는 태주 얘기, 명도 얘기가 여기까지 와. 그래서 지금 이렇게 틀만 잡고 저 7대에서 8대에서 오시는 할아버지 얘기로는 본향에 가서 좀 문을 열어갖고 오시라고 하니까 그 다음에 본향 갖고 오시고 할머니는 어디를 들렀다 와야 돼?
할머니? 세상 가는 거 아니에요?
본향 가서 또.
용궁?
그치. 할머니 용궁문 열어. 할머니들은 항상 용궁문 열어줘야 돼. 산에서 기본으로 본향에서 기본을 잡고 다음에 할머니들은 여신령들은 용궁에서 꼭 카트를 받아갖고 와야 돼. 용궁을 열어갖고 와야 돼. 왜? 할머니이기 때문에, 여신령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대충 이제 틀을 잡아서 근데 아침부터 울고불고 계속 실려가지고 아침부터 우시는 분, 그다음에 장볼 때 우시던 분이 할머니인 것 같아. 가장 할머니가 지금은 강세야. 가장 강세. 응. 그냥 세지 말고 그냥 잡힌 대로 그냥 묶으면 돼. 이게 신법은 법이 없어. 그냥 내 직성대로 가는 거야.
답답해요.
답답한 거 좀 풀어보시오.
불어도 불어도 끝이 없을 것이요. 아이고, 안 돼.
천신의 도법이 금방 그렇게 풀리냐. 자, 풀면서 이 느낌을 잘 생각해야 돼. 그렇게 안 풀리는 거야. 네 지금 심줄이. 그렇게 어려워 지금. 바짝 불고 풀면 안 풀어져. 길게 잡아야지 풀어지지.
답답해요.
응, 풀어. 그만큼 신하고 나하고 지금 소통이 안 되는 거야. 그게 지금 신 길문 여는 거야.
열어주세요. 아이고, 열어주세요.
할아버지 풀어주세요. 그래.
열어주세요.
그만큼 답답한 거야. 내가 안 묶었어. 네가 묶었지.